1968년 미국 샌프란시스코의 어느 한적한 시골길 외진 곳으로 다가오는 차량이 한대 있습니다 풋풋한 느낌의 젊은 두 연인이 <웃음> 데이트를 즐기러 <laughs> <들기로> 왔나 보네요 <laughs> 잠시 뒤 커플의 차량 뒤로 누군가 다가옵니다 다짜고짜 라이트를 비추는 그의 행색을 보니 아무래도 경찰인 것 같군요 하지만 그는 경찰이 아니었나? 그로부터 몇달 뒤, 미국의 신문사들에게 한 통의 편지가 배달됩니다. 편지에는 자신의 범행과 알수 없는 암호 그리고 특이한 마크가 그려져 있었죠. 한편, 호숫가에서 한가로이 휴식을 취하던 커플에게도 누군가 다가옵니다. 차림새부터가 어딘지 수상해 보이는 이 사람 다짜고짜 총구를 들이밀며 강도 행각을 벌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이유 없는 칼부림. 살인마의 잔인한 범행은 폭주하고 있습니다. 이유 없이 벌어지는 무차별 살인에 도시는 공포로 휩싸이게 됩니다. 범인은 다시 한번 편지를 보내 이번에는 죽은 택시 기사의 셔츠 조각도 증거로 보냅니다. 이 협박장은. 장난이 아닙니다. 이번에는 아이들을 습격해 모조리 죽여버리겠다고 경고까지 하고 있죠. 아직도 범인의 정체는 오리무중입니다. 점점 자신감이 붙은 것일까요? 계속되는 편지에 이어서 이번에는 TV쇼 도중에 전화를 걸겠다고 합니다. 그렇게 살인마의 요청대로 진짜 특집 방송이 기획되죠. 이 방송에 모두의 이목이 집중됩니다. 사건에 관심이 많은 사파과 그레이스미스도 방송에 집중합니다. 그때 진짜로 걸려온 전화. 정말 조디악이 전화를 건 것일까요? 놈의 목소리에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진행자는 차분히 조디야에게 하나씩 끌어내고 있습니다. 살살 그를 달래고 만날 약속까지 잡으려고 하죠. Have to the Fairmont Hotel? No. 놈의 입에서 나오는 말들은 등골이 서늘할 정도로 잔인합니다. 자신의 범죄를 자랑하듯이 그리고 경찰 따위가 나를 잡을 수 없다는 확신이 있는 듯합니다. 그렇게 놈과의 전화도 마무리 되어가는군요. 조디아과 만나기로 한날 둘이 보기로 했는데 경찰의 대응이 너무 요란합니다. 이러면 놈이 절대 나타날 일 없죠. 조디악의 편지는 계속됩니다. 이번에는 폭탄 제조법까지 직접 적어 보내군요. 암호문 해독도 쉽지 않고 편지에서는 몸의 단서가 전혀 발견되지 않습니다. 또다시 몇달뒤 늦은 밤속한 고속도로 운전 중인 한 여성에게 뭔가 급해 보이는 신호를 보내는 차량이 따라붙습니다. 요즘 소문도 흉흉하고. 불안한 마음이 드는 여성. 다행히 나쁜 사람인 것 같진 않군요. 뒷바퀴가 느슨하다며 직접 수리까지 해주겠다는 호의를 베푸는 마음씨 좋은 사람 같습니다. 경계도 잠시. 진짜로 바퀴를 조여주는 그에게 고맙기까지 하군요. 여성의 차는 다시 출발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차가 이상합니다. 곤란해하는 그녀에게 아까 그 남자가 다시 찾아왔군요. 또다시 호의를 베푸는 남성, 그리고 그녀가 아이와 함께 남자의 차에 올라탄 후, 남자는 의미심장한 말을 남깁니다. 몇 시간 뒤 지나가는 차량들에게 아까 그 여성이 발견됩니다. 어딘가, 엄청 겁에 질려 있는 그녀의 모습. 다행히 이 사건에서는 엄마와 아이 모두 생존하게 됩니다. Yeah. 생존자가 yeah. 있는 상황에서도 yeah. 여전히 범인의 행방을 알수 없습니다. Yeah. 오히려 자기가 조디하게라고 so 주장하는 so 정신병자들 so 때문에 you know? 수사에 혼란만 야기될 so 뿐이죠. Sure. 그때 지목된 유력한 용의자 so 아서 so 리엘런, 그의 말과 행동들은 너무 수상하고 허술하게 짝이 없습니다 우연인 것일까요? 앨런이 차고 있던 시계에 조디악이라고 적혀있는 것은 하지만 확실한 단서가 없기에 그도 곧 훈련합니다 그렇게 조디악을 잡지 못한 채몇 년이란 시간이 흘러가버리죠 모두에게 조디악이 잊혀져가지만 그레이스 미스는 홀로 조디악의 흔적을 쫓고 있습니다. 과거 같이 일했던 기자 폴을 찾아가 정보를 얻어보려 하죠. 하지만 지금은 약물 중독에 폐인이 되어버린 기자 폴은 조디악 사건 따윈 잊어버리라고 이야기할 뿐입니다. 당시 담당인 데이비 청사도 마찬가지죠. 조디악 사건에만 매달리기엔 그도 다른 사건을 만나라 여력이 없습니다 결국 그레이스미스는 혼자서 조디악의 흔적을 쫓습니다 정말 결정적인 증거는 없는 것일까요? 모든 것을 포기한 채조디에만을 쫓는 그레이스미스 그의 가족들도 불만이 상당합니다 그는 왜 이렇게 조디악에 매달려 있는 것일까요? 나름의 정보를 모아 다시 데이빗 형사에게 가져가 보지만 역시 법적 효력이 없는 듯 합니다. 그저 하던 일을 저버라는 말뿐이죠. 또다시 몇 년이란 시간이 지난 후 그레이스미스가 한 매장에 방문했습니다. 여기서 우연히 다시 아서 리엘런을 만난 그는 알수 없는 기묘한 느낌을 받게 되죠. 저 남자는 이중성을 가진 잔혹한 살인범일까요? 아니면 그저 우연히 만들어낸 억울한 시민일 뿐일까요? 그리고 그레이스 미스의 가정을 버린 모습과 진실을 쫓는 모습, 여러분은 어느 쪽에 손을 들어주고 싶으신가요? 영화 조디악이었습니다.